안녕하세요, 여러분. 오늘은 현대 금융계의 거장이자 세계 최대 헤지펀드 중 하나인 브릿지워터 어소시에이츠의 창립자 레이 달리오의 대표작 Principles에 대해 소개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2017년 출간 이후 전 세계적으로 큰 반향을 일으킨 이 책은 단순한 투자 지침서가 아닌 달리오가 40년이 넘는 투자 인생과 조직 경영에서 체득한 원칙들을 집대성한 작품입니다. 제가 이 책에 특별히 관심을 갖게 된 이유는 달리오가 단순히 성공 방법론을 나열하는 데 그치지 않고 실패와 좌절의 순간들을 솔직하게 공유하며 그로부터 어떻게 배움을 얻었는지 진정성 있게 보여주기 때문입니다. 그의 접근 방식은 실패는 피해야 할 것이라는 일반적인 관점에서 벗어나 실패는 배움의 소중한 기회라는 패러다임 전환을 제시합니다. 특히 금융위기와 같은 극도의 불확실성 속에서도 번창할 수 있었던 그의 통찰력은 현대를 살아가는 우리 모두에게 귀중한 교훈을 제공합니다. 지금부터 이 혁신적인 책의 세 가지 주요 부분을 함께 살펴보고 여러분의 일상과 직장 생활에 어떻게 적용할 수 있을지 논의해 보겠습니다. 1. 달리오의 여정. Principles의 첫 번째 부분은 레이 달리오의 개인적인 성장 경로와 브릿지워터 어소시에이츠의 발전 과정을 자서전적 형식으로 담고 있습니다. 이 섹션에서 달리오는 자신의 초기 경력부터 세계 최대 헤지펀드 중 하나를 일구기까지의 여정을 솔직하게 공유합니다. 특히 주목할 만한 사건은 1982년 멕시코 부채 위기 당시 그가 경험한 파산입니다. 달리오는 라틴 아메리카 국가들이 경제적으로 회복할 것이라는 자신의 예측에 모든 것을 걸었지만 시장은 정반대로 움직였고 결국 그는 거의 모든 자산을 잃고 직원들을 해고해야 했습니다. 이 실패는 단순한 경제적 손실을 넘어 그의 사고방식에 근본적인 변화를 가져왔습니다. 달리오는 자신의 판단이 얼마나 편향될 수 있는지, 그리고 아무리 확신에 찬 예측도 틀릴 수 있다는 사실을 깨달았습니다. 이 경험은 그가 극단적 개방성과 진화하는 사고방식이라는 핵심 철학을 발전시키는 계기가 되었습니다. 달리오는 또한 브릿지워터가 어떻게 독특한 기업 문화를 발전시켰는지도 설명합니다. 그는 1975년 자신의 아파트에서 회사를 시작했고, 처음에는 주로 기업 고객들에게 경제 및 시장 연구 자료를 제공했지만 점차 자산관리 서비스로 확장했습니다.
회사가 성장하면서 달리오는 모든 의사결정을 혼자 할 수 없다는 사실을 깨닫고 집단 지성을 활용하면서도 효과적인 의사결정을 내릴 수 있는 시스템을 구축하기 시작했습니다. 그는 자신의 실패와 성공 경험을 통해 깨달은 원칙들을 작은 카드에 기록하기 시작했고, 이는 결국 회사의 운영 매뉴얼이 되었습니다. 달리오는 2008년 금융위기를 정확히 예측하여 브릿지워터의 고객들을 보호한 경험도 공유하는데, 이는 그의 독특한 투자 철학과 원칙 기반 접근법의 효과를 입증한 중요한 사례입니다. 이 첫 번째 부분은 단순한 성공 스토리가 아닌 실패를 통해 배우고 지속적으로 발전하는 과정의 중요성을 강조합니다. 2. 인생 원칙. 책의 두 번째 부분은 달리오의 인생 원칙을 다루며 개인적 성장과 효과적인 의사결정을 위한 철학적 프레임워크를 제시합니다. 이 섹션의 핵심 메시지는 고통 더하기 성찰은 진보라는 공식으로 요약됩니다. 달리오는 인생에서 마주하는 실패와 고통을 회피하거나 부정하는 대신 이를 성장의 기회로 받아들이고 깊이 성찰함으로써 진정한 발전을 이룰 수 있다고 주장합니다. 그는 먼저 현실을 있는 그대로 받아들이는 극단적 진실의 중요성을 강조합니다. 이는 자신의 약점이나 실패를 직시하고 불편한 진실도 회피하지 않는 태도를 의미합니다. 이와 함께 극단적 투명성을 통해 정보와 피드백이 자유롭게 공유되는 환경을 조성하는 것이 중요하다고 설명합니다. 또한 달리오는 자신의 판단에만 의존하는 대신 다양한 관점을 수용하는 극단적 개방성을 강조합니다. 그는 믿음 가중치 시스템을 통해 특정 분야에서 검증된 전문성을 가진 사람들의 의견에 더 큰 가중치를 부여하는 의사결정 방식을 제안합니다. 달리오의 인생 원칙 중 또 다른 중요한 개념은 진화하는 두 단계 과정입니다. 이는 1. 목표 설정 2. 실패 직면 3. 문제 진단 4. 개선 방안 도출 5. 개선 실행. 이러한 순환적 과정을 통해 지속적으로 발전해 나가는 방법론입니다. 그는 또한 자신과 타인의 성향을 이해하고 활용하는 것의 중요성을 강조하며 MBTI와 유사한 성향평가 도구를 개발하여 활용했습니다. 달리오는 효과적인 의사결정을 위한 구체적인 도구들도 제시합니다. 예를 들어 의사결정 매트릭스, 5가지 이유 기법 등이 포함되며 이는 감정이나 편향에 휘둘리지 않고 합리적인 판단을 내리는 데 도움이 됩니다. 3. 직장 원칙. 책의 마지막 부분은 조직 운영과 관련된 직장 원칙을 다루며 브릿지워터에서 실제로 적용된 구체적인 경영 방식과 조직 문화를 설명합니다. 이 섹션의 중심에는 아이디어 능력주의라는 개념이 있습니다. 이는 지위나 서열이 아닌 아이디어의 질에 기반한 의사결정 시스템을 구축하는 것입니다. 달리오는 최선의 아이디어가 승리하는 환경을 조성하기 위해 다음 세 가지 요소를 제시합니다. 1. 극단적 진실과 투명성. 2. 사려 깊은 의견 불일치와 상호 이해. 3. 규칙이나 시스템을 통한 의견 차이 해소. 그는 효과적인 조직 구조를 조직도의 원칙으로 설명합니다. 전통적인 위계적 구조보다 야구팀 모델을 제안하며 각 구성원이 명확한 역할과 책임을 가지고 있으면서도 공동의 목표를 위해 협력하는 구조를 강조합니다. 또한 그는 역할, 책임, 권한의 명확한 정의가 조직 내 혼란을 줄이고 효율성을 높인다고 설명합니다. 브릿지워터의 독특한 시스템 중 하나는 DOTS 시스템입니다. 모든 직원이 서로에게 실시간으로 피드백을 제공하고 이를 데이터화하여 평가하는 도구입니다. 달리오는 이 시스템이 처음에는 불편할 수 있지만 시간이 지나면서 투명한 피드백 문화가 형성되고 모든 구성원의 성장을 촉진한다고 말합니다. 그는 인재 관리에 있어 올바른 사람을 올바른 자리에라는 원칙을 강조합니다. 개인의 강점과 약점을 정확히 파악하고 이에 맞는 역할을 부여해야 한다고 말합니다. 또한 채용은 느리게, 해고는 빠르게라는 접근법으로 조직에 맞지 않는 인재를 빠르게 분리하는 것이 모두에게 이롭다고 설명합니다. 달리오는 마지막으로 의사결정의 자동화와 알고리즘화의 중요성을 강조합니다. 원칙에 기반한 알고리즘을 통해 감정적 편향을 줄이고 일관된 판단을 할 수 있다고 말합니다. 이러한 접근법은 특히 투자와 같은 복잡한 분야에서 매우 효과적이며 브릿지워터의 성공에도 크게 기여한 전략입니다. 마치며 종합적으로 레이 달리오의 Principles는 삶과 조직에 대한 철학적 통찰을 제공하는 귀중한 책입니다.
이 책의 강점은 단순한 이론이 아닌 현실에서 바로 적용 가능한 구체적인 도구와 방법론을 제시하고 있다는 점입니다. 물론 600페이지가 넘는 방대한 분량은 조금 부담스러울 수 있고 일부 내용은 반복적이거나 과도하게 세부적일 수 있습니다. 또한 브릿지워터와 같은 대규모 조직에 더 적합한 원칙도 일부 존재합니다. 하지만 그 핵심 메시지와 철학은 다양한 상황에 유연하게 적용될 수 있습니다. 불확실성과 복잡성이 증가하는 시대에 달리오의 체계적 사고와 원칙 기반 접근법은 우리에게 더욱 중요한 의미를 갖습니다. 그의 철학은 단기적인 성과보다 장기적인 진화와 성장을 추구합니다. 실패를 두려워하지 않고 배움의 기회로 삼는 자세는 현대사회에서 회복력과 적응력을 키우는 데 큰 도움이 됩니다. 개인적으로 가장 감명 깊었던 부분은 달리오의 겸손함과 지속적인 학습 의지였습니다. 그는 자신의 한계를 인정하며 언제나 배우는 자세를 유지합니다. 그 태도야말로 모든 원칙의 기반이자 우리가 배워야 할 가장 중요한 덕목입니다. 결론적으로 Principles는 개인 성장, 조직 리더십, 더 나은 의사결정을 원하는 모든 이에게 강력히 추천할 수 있는 책입니다. 여러분도 이 책을 통해 자신만의 원칙을 정립하고 더 나은 삶을 위한 여정을 시작해 보시길 바랍니다. 오늘의 리뷰는 여기까지입니다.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좋아요, 구독, 알람 설정 부탁드립니다. 그럼 다음 영상에서 또 만나요.